여러분 안녕하세요. 보리쌤입니다. 오늘은 비상책에 나오는 무료 쿠폰 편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. 백화점을 이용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잘 아실 거예요. 이제 한 번씩 집으로 작은 책자가 하나 발송이 되죠. 쿠폰북 같은 거요. 이제 백화점이 세일을 하고 이런 기간에는 항상 그런 쿠폰북이 발송이 됩니다. 그럼 이제 그 쿠폰북을 살펴보시다 보면 이제 맨 밑에 이제 자그맣게 점선이 이렇게 그냥 나 있는 게 있죠. 이걸 가지고 오시면 화장품 샘플을 드린다, 이런 게 있습니다. 이제 그 샘플이 문제가 됐었던 일이 있었는데요. 백화점에서 다음날 이제 해당하는 일이었어요. 해당하는 날 쿠폰북 행사가 있으니까 화장품 샘플을 아무래도 받으시려고 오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얘기를 했고, 이제 저희도 어느 정도 대비를 하고 있었는데 오픈을 하자마자 좀 많이 오셨어요. 이제 오셔가지고 그 매장에 쿠폰북 발송된 그 매장에 줄을 엄청 섰습니다. 이제 저희가 이제 가가지고 이제 그때도 어떤 남직원이 차례차례 이제 줄을 세웠지만 이게 인력이 조금 부족하다 보니까 일일이 그 줄 서신 분들을 하나하나 한 명 한 명씩 체크를 할 수가 없죠. 없는데 이제 이쪽을 보면 이쪽을 못 볼 수가 있고 이쪽을 보면 또 이쪽을 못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어떤 여자분께서 뒤에서 소리를 질렀어요. 아저씨! 이러면서 소리를 질렀는데 이제 이 직원이 놀래서 쳐다봤어요. 그러니까 저 앞에 저 여자 새치기 했는데 왜 안 보고 있냐고 이렇게 화를 냈습니다. 이렇게 앞을 보니까 이제 다른 어떤 여자분께서 이렇게 그 줄을 서 있으면 그 사이에 막 끼어 들어가려고 막 하고 있었고 벌써 이제 또 끼어 들어가셨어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직원이 그 여자분에게 갔습니다. 죄송하지만 새치기 하시면 안 된다. 뒤로 가서 그냥 줄을 서셨으면 좋겠다. 이렇게 말을 하니까 이 직원도, 아, 이분도, 이 손님도 이 직원에게 화를 냈어요. 아저씨, 그러면 내가 애초에 처음부터 아저씨가 서지 마라고 했었어야지. 내가 지금 여기서 줄에 빠지면 또 뒤에 가면은 내가 또 늦게 받는 거 아니냐. 그럼 못 받을 수도 있는데 아저씨가 책임질 거냐고 이렇게 또 막 따졌습니다. 중간에서 입장이 난처하게 된 거죠. 그러니까 어쨌든 그래도 이게 오신 분들의 선착순들에 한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뒤에 가서 줄을 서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을 하고 해도 막 둘이서 이제 그 다음부터는 싸움이 붙어가지고 그 여자분 두 분이서 난리가 났습니다. 뒤로 가라 이러고 막 난리가 났죠. 이제 이렇게 너무 혼란스럽고 이게 이분들이 줄 쓴 분에 한해서 다 드렸으면 좋겠지만 이 화장품 샘플도 한정 수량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중간에 이제 잘 받다가 또 떨어진 거예요.
그러니까 또 못 받으신 분들이 항의를 하시기 시작했어요. 이제 담당자한테 와서 따지고, 이제 담당자한테도 따지고, 이제 우리한테 와서 하소연을 하시는 거예요. 하면서 내가 이걸 받으려고 얼마나 집에서 아침 일찍 나온 줄 아느냐. 내가 택시를 타고 왔으니까 택시비가 얼마 나왔는데 그 택시비라도 받아서 가야겠다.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. 저희는 황당하죠. 그러니까 그렇게는 힘들 것 같다 하니까 그럼 다른 화장품 샘플이라도 내놔라. 내가 그냥은 갈 수가 없으니까 내놔라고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난리가 났습니다. 항상 이런 일이 발생을 하면 제일 힘든 사람들이 저희도 힘들지만 그 담당하시는 분들도 힘들겠지만 진짜 힘드신 분은 고객 상담실 직원분들이시거든요. 이제 그분들은 가만히 이제 앉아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진짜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고 계시는 분들이십니다. 이제 그런 일이 또 발생을 하니까 또 우르르 이제 다 올라가셔가지고 또 이제 상담실 여직원에게 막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화를 내셨어요. 이런 정말 막 정신없고 복잡하고 막 이런 일이 좀 지나고 나서 이제 생각을 해낸 건 뭐냐면 이제 번호표를 나눠주는 게 좋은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담당들이 나와서 1번, 2번 이렇게 나눠주고 나서는 조금 그래도 좀 말이 많았지만 그나마 좀 이렇게 상황이 좀 순탄하게 흘러가는 걸 느낄 수가 있었어요. 이거를 누구의 잘못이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. 이런 화장품 샘플, 아예 뭐 그렇게까지 진짜 하겠나 하지만은 진짜 그런 일이 현실 속에 벌어지고 있고, 그거를 타려고 많은 분들이 오십니다. 실제로도 많이 오세요. 설마 해도 많이 오십니다. 이런 분들의 뭐 잘못된 건 아닙니다. 당연히 백화점 입장에서는 그 고객을 유치해야 되는 것도 있고 매출을 일으키기 위해서 그런 행사를 많이 진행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백화점 측에서는 그렇게밖에 할 수가 없는 거고, 이제 이런 고객들 입장에서는 그럼 이렇게 행사를 할 것 같으면 당연히 미연에 준비를 제대로 해가지고 철저하게 이렇게 항의하는 일이 없게끔 만들어 줘야 되는 게 백화점 측의 그건 것 같은데, 이렇게 요구하는 게, 쌍방에서 요구하는 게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. 누구의 잘못이라고 할 수는 없죠. 네. 그래서 서로 이제 상부상조하는 게 그렇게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보리쌤이었습니다.